네, 안녕하세요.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 낮에 아침을 조금 좀 적게 먹으니까 점심에 너무 배가 이제 고픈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저 비빔밥 먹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식사를 하셨나요? <laughs> 저는 사실 이제 촬영 나가면 되게 맛있는 음식들도 많고, 네, 또 먹는 촬영을 또 많이 하게 되니까 사실 먹는 게 되게 버거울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집에 있을 때에는 이제 혼자 있으면 잘 안 먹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뭔가 딱, 아, 어떤 음식이 딱 먹고 싶어 이러면 딱 그 음식에 꽂혀가지고 네, 좀 먹는 스타일인데, 아무튼 저는 오늘 되게 그 비빔밥에 들어갈 재료들이 너무, 네, 아주 좋은 재료들이 있어서 저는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식사하셨나요? 오늘은요. 그래, 나는 이래서 돼. 아, 나는 이래서 안 돼. 될 이유가 있고 안 될 이유가 있지요. 그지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그런 이야기 함께, 아, 내가 정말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래, 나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 그래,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잘할 수밖에 없어. 나는 아이들 자녀를 잘 키울 수밖에 없어. 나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밖에 없지. 될 이유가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될 이유를 이렇게 사람들이 되는 것보다 나는 이래서 안 돼. 나는 이렇기 때문에 안 돼. 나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안 돼. 나는 결혼했으니까 안 돼. 난 여자니까 안 돼. 난 키가 작으니까 안 돼. 말이 굉장히 <laughs> 빨라지네요. 네. 그런 말을 할 때가 되게 많다는 거죠. 그렇죠? 안 될 이유가 있다면 될 이유도 있지 않겠어요? 너무 좋은 말이죠. 안 될 이유가 있지만 될 이유도 있잖아요. 그게 어차피 똑같이 이유가 있다면 우리는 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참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면 좀 뭔가 한이 많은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태어나서 이게 안 돼. 나는 이런 부모님을 만나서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자꾸 안 되는 사람들은요, 그 안 되는 이유를 자기한테 찾기보다는 그 외부에서 이렇게 찾는 게 있어요. 그런 불평불만을 얘기하는 사람들 보세요. 나는 내가 이래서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누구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그 환경 탓을 하잖아요. 네. 정말 좋지 않은 이유죠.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 외부에 있는 그런 사람들과 그런 환경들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태어나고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또 주위에 있는 이런 환경들은 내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로 존재하지 않을까요? 바꿔 말하면 그 사람들과 그 환경을 사실 탓할 이유가 없는데 일이 잘 안 풀리고 한이 있고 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꼭 자기 안에서의 이유를 찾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남 탓, 환경 탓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 나오는 말이 정말 불평불만, 네, 탓하는 말 이런 것밖에 없겠죠. 그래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야 감사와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떤 그 할아버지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할아버지. 언제나 기쁨을 전하는 95세 청년 할아버지라는 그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어요. 95세 청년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는 남들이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을 하듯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침에 일어나면 꼭 도서관을 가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도서관을 워낙 이제 많이 다니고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이 할아버지의 그 전용 좌석이 있을 정도로 이 도서관을 다니는 사람들은 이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알 정도로, 그리고 이 할아버지와의 그 소통이 너무나도 기분 좋고 늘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그런 에너지를 전하시는 할아버지였기 때문에 이 도서관을 찾는 또 청년들이 굉장히 이 할아버지를 굉장히 좋아했대요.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만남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이 할아버지가 생각하는 좋은 만남이란 이 도서관에서 책을 보는 그 만남에 대해서 가장 좋은 만남, 정말 의미 있는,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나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책 한 권을 이렇게 보시더라도 이 책의 앞표지에 그 저자 이름이 써 있으면 그 저자에게 먼저 감사의 인사를 하고 책을 읽기 시작하셨고, 또 책을 다 덮은 후에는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에 감사의 마음을 꼭 표현을 하셨고, 그 책을 다 읽고 나서 본인이 정말 아, 이것만큼은 내가 알고 가야 되겠다. 이것만큼은 내가 내 삶의 깨달음으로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것들은 꼭 메모를 하셔서 저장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늘 이제 도서관을 다니면서 좋은 책을 만나면서 정말 좋은 책들을 통해서 좋은 친구를 만나고 교류를 하고 소통을 하고, 그래서 늘 책을 읽으니까 그 뇌 나이가 굉장히 젊으셨대요. 비록 나이는 95세였지만 뇌와 그 몸의 건강은 거의 60대의 몸을 유지할 정도로 뇌가 건강해지고 뇌가 굉장히 활발하게 운동을 할 줄 아니까 몸도 그와 같이 따라와서 굉장히 건강한 삶을 사셨다고 하는데요. 이 할아버지가 1년이면 360권이 넘는 책을 읽으셨는데, 1년이면 360명 이상의 친구들과 소통을 했고, 10년이면 정말 3,600명이 넘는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친구를 맺으면서 굉장히 삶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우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가족들을 불러놓고 하신 얘기가 있대요. 나의 삶은 축복의 연속이었다. 좋은 여행으로 기쁨을 충전하고 나는 떠난다. 내가 책을 읽고 기록했던 메모는 화장할 때 같이 불태워줘라. 내가 저 세상에 가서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러면서 본인이 이렇게 늘 메모하고 기록했던 것들을 함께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무나도 인생에 좋은 여행을 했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름답더라고요. 아무리 이제 우리가 사실 수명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수명은 길어졌지만 사실 우리가 이렇게 젊은데 퇴직을 해야 되는 그 나이가 사실 이제 너무 젊잖아요. 저도 방송국에서 퇴직을 하시는 우리 피디님들이나 감독님들을 저도 이제 많이 보거든요. 왜냐면 저도 이제 방송국에서 18년을 일을 했기 때문에 함께 일했던 분들 되게 많이 퇴직하셨어요. 그런데 누가 봐도 너무 젊고 누가 봐도 정말 어떻게 보면 한창 일할 수 있는 나이고 약간 그 젊은 감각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또 그 연령과 그 나이대에 맞는 무언가는 어떤 일은 사실 할 수 있는 나이인데 와, 저렇게 퇴직을 하고 나면 뭘 하실까? 어떻게 지내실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와, 우리가 진짜 60, 70, 80, 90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정말 생각하면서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저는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는 이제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퇴직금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물론 경제적인 걸로도 저는 이제 되게 노후에 좀 대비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 더 좀 있는 것 같고 또 경제적으로나 건강으로도 우리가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겠지만 내가 60, 70, 80, 90이 먹어도 내가 만약에 건강하게만 살 수 있다면 아직도 내가 살아야 될 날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나이가 먹었지만 산다는 게 정말 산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살 수 있다고 해도 막 몸이 아파서 오랫동안 누워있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가 되면 그거를 우리가 이제 삶이라고 인생이라고 즐겁게 산다고 삶을 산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진짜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그래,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고 진짜 멋있게 살 수 있는 이유가 있구나. 그런 이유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시간 여행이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사실 여행은 무조건 좀 즐거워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행은 우리가 즐겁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뭔가 내가 이 상황 속에서 너무 지치고 바쁜 이런 일상생활 속에서 나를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그 여행이 왜 좋은 거냐면 그곳에 가서 뭐 맛있는 걸 먹고 좋은 풍경을 뭐 보는 것에서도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지만 정말 여행 전문가들이 말하는 여행이 좋은 이유는 여행을 가게 되면 나를 돌아보게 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의 인생에 대해서 점검해보고 혹시라도 내가 좀 돌이킬 게 있다면 내가 내 인생의 방향을 좀 수정할 게 있다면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다는 게 여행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는 꼭 여행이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여행은 꼭 뭐 어디 뭐 해외로 간다든지 뭐 꼭 뭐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해서 가는 여행만이 사실 여행은 아니고 내 마음이 여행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마음이 여행을 떠났으면. 그래서 늘 내가 오고 가는 이런 길거리나 늘 오고 가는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공간에서도 정말 작은 들꽃 하나가 피어 있어도 그것을 보면서 내 마음이 여행을 갈 수 있는 이 삶의 좀 약간의 감격, 삶의 감동, 이런 좀 삶의 즐거움. 늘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어도 그냥 날아가는 새를 보더라도 삶의 감동, 삶의 감격, 이게 바로 좀 내 마음을 여행을 보내는 게 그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평생 살면서 여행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나의 마음이 언제나 여행을 떠나 있는 듯한 그런 좀 삶의 감격과 감동. 우리 여행 가면 사실 평소에 별거 아닌 것도 되게 감동스럽고 그게 사실 이제 되게 특별하게 다가올 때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행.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늘 의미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은 언제나 조금 감격스러우면 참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계속 투덜대는 사람은 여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뭐 고행하는 거랑 똑같죠. 왜 돈을 내고 그 좋은 곳에 가서 네, 왜 투덜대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의 삶을 여행이라고 봤을 때 내가 시간을 들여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내가 투자를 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왜 거기에서 내가 불평을 하고 불만을 토로하고 왜 그러겠어요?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삶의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모든 것들이 좀 감격스럽고 감동 있게 다가오는 그런 마음의 여행을 좀 자주 가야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늘 불평불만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좌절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늘 얘기할 때마다 안 되는 이유만 나열을 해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건강이 나쁘기 때문에, 인복이 없기 때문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나는 애를 낳기 때문에, 나는 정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좋은 부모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뭐뭐 때문에. 암보다 더 무서운 게 때문에라는 병이라고 그랬거든요. 네, 여러분. 너무 의미 있지 않아요? 암보다 더 무서운 건 때문에라는 병이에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삶에서 나는 뭐뭐 때문에 안 돼. 나는 뭐뭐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없어. 난 뭐뭐 때문에 가난할 수밖에 없어. 혹시라도 정말 그런 말을 하시지는 않으셨는지 좀 돌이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 말은 이제 앞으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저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저도 때문에 되게 많았거든요. 좋은 부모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라는 생각도 했었고, 내가 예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키가 작기 때문에, 좋은 학교를 못 나왔기 때문에, 난 결혼했기 때문에, 나는 아이를 낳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완전히 저의 삶이 이제 많이 바뀌어서 지금은 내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더 좋은 방송을 할 수 있었고, 내가 아이를 낳을 수 있었기 때문에 내 삶이 더 안정이 되고 더 많은, 제 안에 너무나도 사랑이 너무 많아졌거든요. 아이를 낳고 난 뒤에. 아이를 낳고 난 뒤에 정말 세상이 달라져 보이고 방송에 더 진정성이 있게 됐고, 좋은 부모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부모님을 내가 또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내가 더 훌륭할 수 있었고 더 독립적이고 누구한테 사실 의지를 하지 않고 스스로 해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됐고, 내가 키가 작기 때문에 힘든 게 되게 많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키가 작기 때문에 나는 대한민국 1등 리포터가 될 수 있었고, 제가 늘 이제 밖에 나가서 저를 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1등 리포터입니다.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리포터 중에 제가 키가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 1등 리포터가 맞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저를 소개하거든요. 키가 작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멋있는 수식어를 붙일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그전에는 이것 때문에 안 됐지만 지금은 이것 때문에 될 수 있었던 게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때문에 안 됐어 이런 이유는 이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뭐 때문에 안 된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될 수밖에 없는 이걸로 여러분들이 완전히 바꿔보시면 어떨까. 너무 막 힘이 나고 여러분 막 뭔가 막 하고 싶은 막 의욕이 들지 않으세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식은 재산이고 무식은 부채다라는 말이 있어요. 지식은 재산이고 무식은 부채다. 아는 게 여러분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이제 앎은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들이 가장 좋은 재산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95세 청년 할아버지처럼 내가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듣고 내가 경험할 수 없다면 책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책을 통해서 소통을 하고 책을 통해서 내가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큰, 네, 정말 최고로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안 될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될 이유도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될 이유, 될 이유, 될 이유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이렇기 때문에 될 이유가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네, 키가 작아서 안 될 것 같았지만 키가 작아서 할 수 있었고, 예쁘지 않았지만 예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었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또 될 수 있었고, 여자이기 때문에 될 수 있었고, 아이를 낳기 때문에 될 수 있었고, 될 이유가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함께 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고 그것을 또 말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그 철학으로 만들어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강자는 지식 부자라고 했어요. 지식 부자. 따라올 수가 없는 거겠죠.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서로 될 수밖에 없는 이유 댓글도 남겨주시고, 또 오늘 이런 것들은 좀 일기로 한번 써서 쓰고 좋은 꿈 꿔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따르릉티비 유민경 리포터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광고까지 조금 더 봐주시고 함께 네, 컨텐츠 나눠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 또 좋은 영상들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구독자가 더 많이 늘어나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 저는 작게나마 이것을 통해서 좋은 소통의 토크 콘서트, 이런 나눔 콘서트를 해보는 게 저 나름대로의 또 꿈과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유민경 리포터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